앞 시간에 연속해서 항등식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나눗셈 검산식인데요. 나눗셈을 하고 나서 그게 잘 됐는지를 확인하는 것을 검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검산식을 만들어서 나눗셈이 잘 됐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아래 수식이 문자로 되어 있어서 보기가 쉽지는 않은데 숫자로 한번 예를 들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어떤 수 십사를 사로 나눴어요. 그랬을 때 몫은 삼이고 사 곱하기 삼은 십이이기 때문에 이가 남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나머지가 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랬을 때 어떤 수 십사는 나누는 수 사 곱하기 몫에다가 나머지 이를 더하면은 원래 수가 되죠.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어떤 수 십사는 나누는 수 곱하기 몫에다가 나머지를 더하면은 원래 수가 됩니다. 이거를 검산식이라고 하죠. 나누기가 잘 됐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검산식이 맞으면 나누기가 잘 됐다는 거죠. 이거는 수로 예를 들었는데 이번에는 다항식으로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오 라는 다항식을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다항식으로 나눴다고 해보죠. 다항식의 나눗셈은 일 단원에서 배웠죠. 이 정도는 쉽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 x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x가 되고 윗식에서 아랫식을 빼면 여기는 삼 엑스만 남고 오는 그대로 내려오죠. 나머지 상수항은 삼을 해야 삼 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그러면은 x항은 없어지고 상수항은 팔이 되죠. 그래서 나머지는 팔 이렇게 쓰게 되는데 이 나눗셈이 잘 됐는지를 확인하려면은 이 다항식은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한 다음에 팔을 더하면 원래의 다항식이 돼야 되죠. 이것도 한번 식으로 써볼게요. 원래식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오는 나누는 식 엑스 마이너스 일 하고 몫 x 더하기 삼에다가 나머지를 더한 게 원래 식이 되죠. 이거를 검산식이라고 합니다. 나눗셈이 잘 됐는지 확인하는 건데 이 식을 보면은 나눗셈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할 수 있겠죠. 이 내용을 문자로 정리한 게 이런 식입니다.
일 단원에서 검산식을 외우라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 검산식이 어떤 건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앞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나눗셈 검산식도 항등식이기 때문에 소개를 드린 거고 이 내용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검산식은 수에서도 적용이 되고 다항식에서도 적용이 되는데 이렇게 복잡한 내용을 공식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한 거기 때문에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나머지 정리에 대한 설명인데 빨간색으로 제목이 되어 있죠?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나머지 정리는 마법과 같은 일이 벌어질 테니까 집중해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방금 전에 나눗셈 검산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나눗셈 검산식을 이용해서 나머지 정리를 설명하기 때문에 아까 설명드렸던 식을 가지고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항식 에프엑스, 요것을 에프엑스라고 하죠. 나누어지는 식을 에프엑스라고 놓고 그 식을 엑스 마이너스 에이라는 다항식으로 나눴습니다. 여기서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는 거죠. 그랬을 때 몫이 있을 거고 몫은 큐엑스라고 씁니다. 여기서의 몫은 x 플러스 삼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remainder를 더하면은 이것이 지난 시간에도 바로 앞에서도 설명했던 검산식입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착실하게 하셨다면은 이게 이제는 많이 익숙해졌을 텐데요. 어떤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검산식을 이용해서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이 식은 항등식이기 때문에 x에 a 값을 넣어도 이 등식이 성립돼야겠죠. 여기 x에 모두 다 a 값을 넣어도 등식이 성립돼야 되죠. 그래서 에프에이는 여기에 a를 넣으면은 여기에 영이 되겠죠. 큐에이 플러스 r입니다. 그런데 큐에이가 어떤 값인지는 지금 몰라도 그거에 상관없이 요 a 빼기 a가 영이기 때문에 요 내용이 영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정리해 보면은 에프에이는 r이라는 식이 생기죠. x에 a를 넣었을 때 남은 것은 요 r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항식 f에 a를 넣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만 남게 됩니다. 이것을 나머지 정리라고 하는데 다항식의 나눗셈을 계산하지 않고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다항식 에프엑스를 일 차식 a 빼기 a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다항식 에프엑스에 x에 a 값을 넣은 에프에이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입니다. 그리고 같은 얘기지만 다항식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빼기 b로 나누었을 때는 x에 a분의 b를 넣었을 때 요 항이 영이 되므로 몫과 나누는 수의 곱이 영이 되고 에프에이분의 b가 나머지가 되는 거죠. 좀 신기하지 않나요? 다항식의 나눗셈이 복잡하고 귀찮은데 그것을 실제로 나누지 않아도 다항식을 다른 다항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해가 잘 안 가거나 약간 헷갈리신 분은 나눗셈 검산식과 나머지 정리를 여러 번이라도 돌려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잘 모르시면은 선생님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릴 것은 나머지 정리에 나머지가 영인 경우는 나누어 떨어지는 거죠. 그것을 인수정리라고 합니다. 나머지는 영으로 처리하시면은 나머지 정리와 똑같습니다. 이번에는 조립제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다항식의 나눗셈은 좀 귀찮은데 그것을 쉽게 하는 방법이라고 써있네요. 계수가 일이어야 한다고 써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어떤 다항식 이엑스 세제곱 빼기 삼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삼이라는 다항식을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다항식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여기서 각각의 계수만 따로 여기다가 씁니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 이렇게 계수만 쭉 나열해서 쓴 다음에 요 나누는 식을 영으로 만드는 숫자 여기다가 이를 쓰죠. 이렇게 숫자의 나열을 쓴 다음에 제일 처음에 이 숫자를 그대로 밑에다가 씁니다. 그래서 요 나누는 수와 이거를 곱해서 사를 쓰죠. 이번에는 빼는 게 아니라 더합니다. 요거 두 개를 더한 값을 여기다가 쓰죠. 요 나누는 수와 요거의 곱을 다시 여기다가 써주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더한 것을 여기에 쓰게 되죠. 다시 이 숫자와 이거를 곱한 것을 여기다가 쓰고 요거 두 개를 더한 값을 여기다가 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값이 이엑스 제곱 이 차항 더하기 x 빼기 이 요것이 몫이 되고 요 내용이 그대로 나머지가 됩니다. 신기하시죠?
이 내용을 차근차근 다시 한번 해보시고 영상도 다시 본 다음에 그래도 이해가 안 가면 선생님한테 물어보시면 되는데 아마 몇 번 해보시면은 내용이 복잡하지 않아서 잘 아실 것입니다. 여기서 x의 계수가 일이어야 하는데 요 나누는 다항식에 요 x의 계수가 일이어야 조립제법이 가능합니다. 다항식 나누기 다항식을 쉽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연습을 해보시고 나중에 잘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인수분해 설명입니다. 인수분해도 항등식이죠. 그래서 항등식에 대한 설명입니다. 중학교에서 곱셈 공식과 함께 인수분해 공식도 다 외워서 문제를 풀었죠. 고등학교에서 확장된 곱셈 공식과 확장된 인수분해 공식도 중학교 때처럼 똑같이 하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곱셈 공식에서 나온 그 결과를 기억해내서 그 결과가 어떤 곱셈 공식에서 나온 건지를 기억해내서 이 인수분해 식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인수분해 식을 그냥 그대로 외우는 방법입니다. 둘 중에 좀 더 편한 방법으로 외우면 됩니다. 곱셈 공식과 인수분해 공식은 앞으로 수학 문제에서 계속 나오기 때문에 꼭 바로 풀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야겠습니다. 개념 화사에서는 요 세 가지를 먼저 공부를 하시고 좀 익숙해진 다음에 나머지 것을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항등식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요. 연산 훈련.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들을 연산 연습이 아니라 훈련을 해달라는 거죠. 자는데 깨우고 물어봐도 답할 수 있을 때까지 반복 반복 훈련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수력 충전에서 사십사, 사십구, 오십삼 번은 좀 나중에 풀어도 되니까 처음에는 제외하고 문제를 푸시기 바랍니다. 일 단원의 다항식의 곱셈과 나눗셈, 이 단원의 항등식에 대한 내용을 지금까지 했는데 이것들은 고등학교 수학을 할 때 정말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공식을 달달달 외우고 연습을 많이 해서 연산 때문에 시간이 뺏기는 경우가 없도록 해야겠습니다.